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입니다. 추석을 맞아서 오늘은 저고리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색종이 반틈을 이렇게 준비해 보세요. 한 장을 반 접어서 자른 거예요. 그리고 요 끝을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접어줍니다. 이게 목 깃이 될 부분입니다. 접었죠? 자, 그리고 삼분의 일을 접을 건데요. 요 윗부분이 좀 크게 해서 먼저 접고요. 그리고 이렇게 삼 등분, 삼 등분인데 두 개가 길이가 같고 목깃 있는 이 부분은 이렇게 조금 크게 이렇게 접는 게 낫더라고요. 반대로 이렇게 자, 여기는 두 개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목깃 있는 이 부분은 조금 더 커요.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 다시 펼치고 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한 삼분의 이 정도 가위로 자를 거예요. 양쪽을 다 자릅니다. 가위로 이 정도 잘랐죠? 자, 그리고 요 목깃 있는 부분을 접습니다. 보기에 저고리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쓱쓱. 그리고 다시 뒤편은 펼쳐서 여기 있죠. 소매 부분입니다. 요 목깃에 있는 부분하고 동일한 크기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소매 부분을 접어주세요. 자, 왼쪽도 동일하게 접어줍니다. 되었죠? 자, 그리고 자, 풀을, 풀을 요 소매 부분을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되었죠? 양쪽으로 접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고리 등 부분 여기도 풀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너덜거리지 않도록 이렇게 붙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위로 저고리 모양대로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 대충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도 이렇게 이렇게 저고리 모양이 되었죠? 자, 요 안쪽에도 풀로 이렇게 저고리를 붙여주세요. 다 되었나요? 조금 심심해 보인다면 자, 이렇게 색종이를 잘라서 옷고름을 만들어줘도 좋아요. 이렇게 옷고름을 만들어서 이렇게 붙이시면 포인트가 되겠죠? 만든 치마와 같이 한번 입혀볼까요? 완성되었습니다.